파티던전 메뉴로 갑니다. 우리 마일리지 상점으로 가보면 우리가 파티던전 돌 때마다 쌓이는 마일리지로 구입할 수 있는 상품 목록이 나오잖아요. 쭉 내려보시면 저번에 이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일반 던전 포인트 확장권? 이걸 누가 사? 했는데 이 기능을 아십니까? 이걸 사용하면 일반 던전 포인트 최대값을 5 확장할 수 있대요. 그래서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이 확장권을 사용해서 최대값이 커지면 월요일에 충전되는 던전 포인트도 같이 늘어나는 걸까? 궁금해서 어젯밤에 한번 사봤습니다. 이걸 샀더니 기본 던전 포인트 max가 원래 40이잖아요. 40이 아니라 45가 됐어요. 그리고 던전 포인트가 0일 때 구입을 했더니 max 값이 5 늘어나면서 5포인트가 같이 충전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던전 포인트 추가로 사용해서 0을 만들어버리고 아예 0인 상태로 잤거든요. 일어나 보니까 45포인트가 충전이 돼 있네요. 그러니까 매주 월요일에 충전되는 던전 포인트는 최대값만큼 max로 충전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마일리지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던전 포인트 확장권을 최우선으로 사둬야 매주 공짜로 충전되는 포인트 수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이걸 진작에 알았으면 요 환영의 설원에 이 냉기의 정수를 살 게 아니라 요걸 먼저 샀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설원 돈을 돌아서 모으는 포인트는 무조건 확장권을 사려고요. 이게 각 던전마다 포인트를 하나씩 구입이 가능하고요. 캐릭터별 구매 제한이라서 부캐릭으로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영웅 던전도 한 개씩 구입할 수가 있어서 모든 던전의 확장권을 다 산다면 각 던전이 일반 던전 3개, 영웅 던전 3개니까 각각 15포인트씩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던전 포인트의 최대치는 각각 55포인트까지 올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은 일반 던전을 우리가 은둔자의 폭포랑 환영의 설원 두 군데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10포인트를 늘릴 수 있는 거예요. 던전 포인트 10포인트면 100다이아예요. 매주 100다이아씩 공짜로 버는 셈이죠. 그래서 이번 주는 환영의 설원 가서 나머지 5까지, 그래서 max를 50으로 만들어 놓고 이번 주에 50을 다 쓰잖아? 그러면 다음 주에 월요일에 최대치만큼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럼 50이 충전이 되는 거죠. 개꿀팁! 여러분, 던전 포인트 마일리지 상점에서 일단 던전 포인트 확장권, 환영의 설원과 은둔자의 폭포 두 개를 구입을 하십시오. 그래서 max를 50으로 만들어 놓는 게 먼저였던 거야. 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